크리스나 리나를 봐주는 게 제일 좋겠다. 리나를 봐주면 제일 좋은데, 그죠? 처음에 리나를 봐주는 게 제일 좋은데, 리나를 봐줬고, 고맙다. 리나를 봐줬고, 데리고 와주고, 맞아주고, 뿌리치기 피해주고, 피해주고, 일로 옮겨주고, 지옥의 별, 여기. 또 크리스를 보내, 이번엔. 크리스를 봐주고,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깰 수 있는 곳인데 또 어떻게 보면 좀 어렵기도 하다. 그죠? 요렇게 크리스 넣고 하면 깨지겠네요. 좋습니다. 깔끔하게 클리어.